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은 두 종류로 구분됩니다. 천국에 갈 자들과 지옥에 갈 자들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도 천국에 갈 자들과 지옥에 갈 자들이 구분이 있습니다. 교회에 다닌다고 많은 사람이 천국에 갈 것이라고 안심하고 있는데 과연 그럴까요? 13장 끝부분은 창세전부터 유기된 자로 선택된 가룟 유다와 다음 시간에 공부할 창세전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된 베드로의 모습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구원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인 영역이며 인간은 절대 노력으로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사실을 극명하게 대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 앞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 앞에 겸손하게 우리는 무릎을 꿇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세족 사건을 통하여 예수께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주님은 자기 사람들에 대한 끝없는 사랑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3장 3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그 끝없는 사랑은 주님의 십자가에서 절정을 이룹니다. 근데 그 12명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는 발까지 다 씻겨주신 상태에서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갔다고 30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팔기 위해 나간 것입니다. 나가니 밤이르라고 성경은 일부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가룟 유다만 끝까지 사랑하지 아니하시고 밤으로 나가도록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여기서 밤이라는 단어가 갖는 의미는 하나님의 반대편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두운 세력을 말하고 또 그가 가는 길이 밤과 같이 어두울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처럼 유다는 그 예수님의 끝까지 사랑에서 제외된 자입니다. 그것은 창세전에 그렇게 유기되기로 작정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유기된 유다가 사탄이라는 것을 아셨음에도 그를 제자로 삼으셨고 발까지 다 씻어주시고는 밤으로 나가도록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그 이유를 앞에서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고 그렇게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처럼 유다에 대해서는 이미 구약 성경에 그렇게 할 것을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주님은 유다를 제자로 받아들이신 것이고 그의 뜻대로 함으로 나가는 것도 그냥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 구약 성경은 시편 41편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41편 9절입니다. 내가 신뢰하여 내 떡덩이를 나누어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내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이 시는 다윗이 병상에 있을 때 그 사랑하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한 사건을 배경으로 그리고 있는 시입니다. 압살롬은 다윗이 병상에 누워있는 기회를 타 계획적으로 백성들에게 신망을 얻어서 다윗의 가장 친한 친구 중 한 사람이었던 아히도벨과 함께 반역을 했습니다. 다윗이 가장 사랑했고 신뢰하던 아들 압살롬과 그렇게 아끼던 친구인 아히도벨이 배신으로 다윗은 아픈 몸으로 신발도 신지 못하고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두 세력 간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때 다윗은 부하들에게 아들 압살롬만을 살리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나 요압이 압살롬을 살해합니다. 그 소식을 들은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이름을 부르며 통곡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친구 아히도벨은 유다처럼 목을 메어 자살을 합니다. 그래서 요압과 그렇게 친했던 친구 아히도벨의 배신을 보며 한탄한 말씀이 오늘 그 인용한 말씀입니다. 이 시편의 말씀이 응하도록 하려고 유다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즉 시편의 이야기는 다윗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말씀이지만 장차 일어날 일에 대한 예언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역사 속에서 모든 사건은 우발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작정과 계획 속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인간들이 아무리 부산을 떨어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예정하신 대로 역사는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이러한 구조를 통해서 사탄도 하나님의 구속사 안에서 하나님의 역할을, 하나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고, 그러한 구속사 속에서 사탄의 역할이 반드시 필요한 구속사를 완성하는 데 필요한 요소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까지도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 도구로 쓰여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유다는 알곡들이 천국 가는 데 도움을 주는 가라지의 역할로 자기 일에 충실하게 살다가 간 존재입니다. 근데 주님은 사탄인 유다도 3년 반 동안 곁에 두시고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나 전도 여행을 하실 때, 기적을 일으키실 때 모든 순간에 동참시키셨습니다. 심지어 그에게 능력까지 더하셔서 그가 귀신도 쫓아내고 병도 고치며 전도도 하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그에게 돈깨까지 맡기시고 모든 재정의 출납까지 맡아보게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로 23절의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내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무리 주의 이름을 부르며 열심히 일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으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고 하십니다. 참으로 두렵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까지 주셔서 귀신도 쫓아내고 병도 고치며 전도도 열심히 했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자가 아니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크게 쓰임 받는 것 같아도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아 영원한 멸망을, 버림받아 영원한 사망 가운데 처하는 사람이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며 권능을 행했던 자들입니다. 요한복음 13장 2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렇게 유다가 반역하는 사탄의 존재임을 알면서도 그를 통해서 전도하고 그를 통해서 능력도 행하게 했지만 그러한 가운데 그는 작정한 대로 유기된 대로 그렇게 떠나갈 수밖에 없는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괴로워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 말은 비록 유다가 유기된 자, 즉 사탄의 편이라고 할지라도 예수께서 그를 보내셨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사탄인 유다를 들어 당신의 전도 도구로 사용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유다 자신은 유기된 자이고 사탄의 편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자까지도 당신의 도구요 수단으로 쓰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주지시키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다를 보내셨을 때 유다를 통해 예수가 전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보낸 자를 영접하는 것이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보내신 자는 자격이 있는 자가 아닙니다. 세상의 관점으로나 영적으로 볼 때 도저히 자격도 없고 가치도 없어 보이는 어떤 자들을 통해서도 주님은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유다는 그렇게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도구로 복음을 전파하는 데 쓰임을 받는 자로 선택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대단한 일을 했다고, 큰 교회를 담임한다고, 능력 행한다고 함부로 교만하게 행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초라한 개척교회를 하면서 불과 한두 교인을 섬기며 스스로 한탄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잘 나가는 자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얼마나 신실하게 하나님 뜻대로 살았느냐가 중요합니다. 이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입니다. 요한복음 13장 27절에 조각을 받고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그렇게 쓰임받던 유다가 하나님의 작정과 계획에 의해 전도자의 역할을 했고 사탄이 들어가서 그렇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을 부당하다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유다는 자신의 의지대로 예수님을 판 것이 아니라 유다 속에 들어간 사탄이 유다를 조종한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은 것도 사탄이고 그 생각을 실행에 옮기도록 유다 안에서 역사한 자도 사탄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유다는 무죄여야 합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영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바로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다는 말이 아니라 유다의 행위나 생각이 사탄의 사고방식에서 나온 행위라는 말입니다.
사탄은 실존하는 존재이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세력을 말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은혜를 떠난 모든 피조물의 상태와 생각을 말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는 유다 자신이 바로 사탄인 것이고 그러한 유다의 생각과 행위 또한 사탄의 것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예수님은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베드로를 향해서 망설이지 아니하시고 사탄이라고 호통을 치셨습니다. 사람의 생각에서 나오는 것은 사탄이 역사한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들어간 유다의 모습은 바로 예수를 믿기 전에 죄인들이었던 우리들의 모습이며 예수를 믿고 난 뒤에도 옛사람이라는 형태로 우리 속에 여전히 남아있는 죄의 잔재가 바로 사탄의 모습인 것입니다. 바로 내 정체가 사탄이라는 말입니다. 그 모두의 특징이 자신이 속해 있는 이 육의 세상에서의 부귀영화, 입신양명, 소원 성취를 꿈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행복과 만족, 진정한 강함은 나라는 우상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세상적인 힘을 동원해서라도 이 세상의 행복과 쾌락을 추구하는 것으로 결론이 나는 것입니다. 그게 아담이었으며 그런 자가 유다였으며 그 사람이 바로 나 자신인 것입니다. 따라서 유다의 배신 이야기를 보면서 유다 그 나쁜 놈이라든지 유다가 왜 벌을 받아야 하는가라는 반응을 보이기 전에 내가 바로 유다입니다라는 고백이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 힘을 얻어내기 위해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를 배신했고 내가 예수를 팔았으며 내가 예수를 죽인 사탄이라는 고백이 터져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 속에 있는 사탄의 정체를 봅니다. 이 사탄의 꾀임에 넘어가지 않고 끝까지 우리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